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드디어 우리가 기다렸던, 솔직히 추석 때문이라도 조금 더 많이 기다렸던, 추석보다는 그래도 전체 유니폼 할인이 나오지 않을까 더더욱 기대했었던 8월에 추가 업데이트의 상세 공지가 떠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있을 업데이트 추가의 추가 업데이트 상세 공지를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준비하면 좋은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자, 패치 내용 안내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파이트 GM 티찰라입니다. 슈퍼휴먼을 전담하는 변호사가 된 시헐크, 그리고 최고의 스파이 블랙 위도우가 새로운 능력을 보여줄 거예요. 시헐크 신규 유니폼과 더불어 티어3 승급, 블랙 위도우에게는 티어4 승급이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써있는데, 뭐 첩보 소식이랑 거의 비슷하죠. 시헐크의 신규 유니폼과 티어3 승급이 나온다고 하고, 그리고 블랙 위도우에게는 티어4 승급이 추가된다고 하니까 새로운 유니폼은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패치 적용일은 9월 7일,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실 때쯤이면 아마 업데이트가 끝났을 거예요. 9월 7일 수요일 오후 12시입니다. 00시 아니고 오후 12시에 점심 먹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신규 유니폼 한 종 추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헐크가 된 그녀의 이야기, 시헐크 변호사 시헐크 테마로 유니폼이 추가되었습니다. 능력을 확인해보세요 라고 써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유니폼 1종은 9월 7일 수요일 패치 데이터 적용 후에 이후에 가능하며 전체 유니폼 40% 할인 이벤트가 적용됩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지난번 추가 업데이트에서 전체 유니폼 할인이 없었나 막 개 난리를 치고 있었는데 드디어 전체 유니폼 할인을 했습니다. 추가의 추가 업데이트를 하면서 아마 추석 때 코 묻은 친구들의 용돈을 뺏기 위한 그런 업데이트를 위해서 추가 업데이트 때 전체 유니폼 할인을 안 하고 요번에 추석 근처에다가 싹 끌고 와갖고 추석 용돈을 노리고 있는 넷마블을 볼 수 있네요. 신규 유니폼은 영웅도감 및 유니폼룸에서 확인 및 구매가 가능합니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시헐크, 변호사 시헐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컴뱃 타입이고요. 할인 가격 1050 수정입니다. 개비싸네요. 유니폼 효과, 자기 자신 모든 일반 공격력에 플러스 40% 상승, 가드 브레이크 면역, 보스 타입에게 주는 일반 피해량 10% 상승. 왜 얘한테 보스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이 10%가 상승이 붙어있는 거죠? 그걸 띄라는 얘긴가? 아니면 월보를 띄라는 건가? 그건 모르겠는데 유니폼 효과가 자기 자신만 붙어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법정 공방 준비의 혁기 효과 강화라고 되어 있는데 모든 팀원 영웅 낭성 타입에게 주는 일반 피해량 65% 상승. 거의 뭐 girls can do anything, 거의 뭐 엄청난 페미니스트적인 남성 타입에게 주는 일반 피해량이 65% 상승, 조금 더 강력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 공격시 다단히트 피해량이 10% 상승하고 대상의 회피율 30% 확률을 무시를 하는데 기존에 있었던 스킬 효과의 변경이랍니다. 요거는 기존 유니폼이랑 좀 달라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판종결 2tier passive 스킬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 super armor 모든 일반 방어 플러스 40% 상승, 스킬 피해량이 뻥이 되고 추가 피해량 뻥 되고 받는 일반 피해량이 30% 감소. 약간 PVE랑 PVP랑 조금 약간 적절히 버무려놓은 2tier passive랑 패시브 그리고 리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걸 유저분들이 조금 많이 기대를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드는 그런 유니폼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대충적으로 이제 스킬 메커니즘을 확인하게 되면 이건 뭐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글로만 봤을 때는 회복이 일단 하나 붙어있는 거, 3번 스킬 회복이 붙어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비인데 면역 효과를 무시한답니다. 헐크 토네이도 요게 좀 어이가 없고요. 그래서 PVP적으로 조금 더 환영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지만 이런 애들 어차피 타노스한테 한방 컷입니다. 거기다가 침묵 같은 경우는 스킬 사용 불가가 붙어있는데 요거는 그냥 침묵만 돼 있고 뭐 면역 효과를 무시하거나 그런 건 없네요. 거기에다가 자체 버프가 플러스 50% 상승. 그리고 공격형 용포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용포가 없다라는 건 조금 아쉽긴 한데 적용 대상 자기 자신 모든 일반 피해량 뭐 공뻥 뭐 이런 거 같아요. 그래서 전체로 봤을 때 공용포가 없다라는 사실 때문에 조금 많이 아쉬운 유니폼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시헐크 티어3가 추가되었습니다. 시헐크 티어3 승급이 새롭게 추가되었는데 읽게 되면 ultimate skill 성고 스매시라고 되어 있는데 적 침묵 스킬 사용 불가에다가 자기 자신 80% 확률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면역 무적과 관통 무적 11초 1회 피해량 100% 상승. 용포는 없습니다. 공뻥만 있어요. 한방 스킬 데미지가 뻥이 있어서 아마 캔슬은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스킬 이펙트를 보게 되면 히트수가 굉장히 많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공개된 영상에서 봤을 때 요 자세만 봐도 히트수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아마 캔슬을 하지 않고 이 3tier 스킬이 굉장히 강력한 메커니즘이지 않을까. 약간 인피니티 울트론이랑 같은 메커니즘으로서 3tier를 빨리 찍어가지고 3tier 스킬에다 모든 걸 대갑을 박아버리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드디어 블랙 위도우 티어 4가 추가되었습니다. 성공적으로 스파이 임무를 완료하기 위해 블랙 위도우의 새로운 스킬을 훈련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티어 4 스킬, 스트라이커 스킬이죠. 스파이의 본능. 스킬 효과 자기 자신 모든 공격력 플러스 45% 증가, 30히트 수의 피해를 회피하고 주는 피해량이 7초 동안 60% 상승. 요거는 조금 애매하긴 해요. 글로만 봐서 모르겠는데 유니폼만 나온 게 아니라 티어 4만 딸랑 나왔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골든 비질란테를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요건 써봐야지 알겠지만 30 히트수의 피해를 회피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히트수 굉장히 많은 스킬 한번 맞아버리면 이 30히트 금방 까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피해량이 7초 동안 60% 상승, 요건 조금 땡기긴 합니다. 피해량이래요. 피해량. 그렇기 때문에 모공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피해량이 60% 상승이라서 조금 PVE 능력을 좀 올려주는 게 아닌가 싶긴 하지만 블랙 위도우가 잘 돼봐야 거기서 거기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일단은 뭐 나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티팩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시헐크의 아티팩트가 추가되었고요. 전용 패시브 스킬 효과가 법정 공방, 감마 에너지 방출 레벨 4고요. 감마선 타입 팀원만 모든 이방어 공격력의 6% 상승. 야, 여기 얘는 리더에다가 아티팩트 쓰면 약간 살짝의 버프? 예, 살짝의 버퍼 효율도 있는 그런 아티팩트를 나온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뭐 이걸 얻으신 분들은 약간 헐크를 주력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게 진행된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기타 개선 및 변경사항, 거대보스 레이드 도르마무의 비샨티의 책 스피드가 드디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내일부터겠네요. 내일부터 이제 도르마무 비샨티의 책 스피드가 추가가 되니까 이제 우리는 책 4권을 위해서 열심히 돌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월드보스 고르 레전드, 고르에서 시드 아카이브 둠의 통치 테마, 시간 이동 폭탄 수집품 획득이 추가되었습니다. 뭐 좋아진 건가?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것도 중요한데 왜 거대보스 레이드 도르마무의 태그 이후에 쿨 타임 이거 초기화가 왜 없죠? 이거 빨리 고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한 2, 3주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도 고치지 않고 있다라는 거는 조금 의아합니다. 또 이제 또 나쁜 제가 나오려고 해요. 어둠의 다식이 나오려고 하는데 이건 빨리 좀 고쳐줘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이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좋게 말하는 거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볼륨이 그렇게 큰 업데이트는 아닙니다. 그냥 유니폼이 한 개가 추가됐다. 그리고 티어 3 한 개, 그리고 티어 4가 한 개 추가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번 기회에 전체 유니폼 할인 40%가 적용되니까 필요한 유니폼들 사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오늘 생방송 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영웅 패키지 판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영웅 패키지에서 쉬헐크 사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보미네이션, 한마디로 데인저룸 패키지에서만 구매할 수 있고 얻을 수 없는 어보미네이션을 지금 팔고 있다라는데 가격이 4,500 수정이에요. 그런데 이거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은 안 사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지난번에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이거 뭐 한정판이라 잘 안 판다라고 했겠지만 그 블랙 프라이데이 때 그 데인저룸 캐릭터들을 싹 팔았습니다. 4,500 수정에. 그리고 그때 사시든 아니면은 나중에 어보미네이션이 각성이나 티어 3가 나오고 나서 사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것도 솔직히 좀 흔하지 않은 기회긴 해요. 뭐 사시면 사셔도 상관은 없을 겁니다. 그렇게 후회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당장은 어보미네이션을 얻다가 쓸만한 컨텐츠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당장 어보미네이션 사시는 것보단 지금은 기다리셨다가 블랙 프라이데이쯤 어보미네이션이 그 사이에 또 업데이트 돼가지고 또 어떻게 될 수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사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9월달이니까 아마 두 달 뒤면 이제 어보미네이션이라든지 그 데인저룸 패키지에서 나오는 캐릭터들을 전부 다 블랙 프라이데이 때 팔 거예요. 아마 그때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거 외적인 이벤트는 또 무엇이 있을까? 쉬헐크 업데이트 기념 이벤트라고 되어 있는데 쉬헐크 업데이트라고 되어 있고 전체 유니폼 할인 40%, 그리고 성장 보너스 미션 이런 식으로 받는다. 뭐 똑같죠? 영웅 랭킹 이벤트 우리랑 별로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에너지 보너스 이벤트, 그리고 이벤트 월드 보스 보너스, 이거 거의 뭐 혼돈의 무지개떡, 그리고 감자 주는 이벤트, 에너지 또 소모 엄청나게 빨아먹고요. 그리고 골드 특별 상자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뭐 골드박스 상자 오픈하는 사람 요새 없죠. 골드도 좀 많이 부족한데 그냥 요런 게 있다 정도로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추석맞이 7일 출석 이벤트라고 되어 있는데 부스터 포인트 70 빼고는 그렇게 눈이 안 들어가는데 7일차에 수정 100개가 있으니까 요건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요번에 추석맞이 이벤트라고 7일 출석 이벤트 요거 딸랑 하는 거는 좀 적지 않나. 추석인데, 예? 추석이면은 뭐 토큰도 좀 내고 좀 화려한 이벤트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요거에 대해서 좀 불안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 추석인데 이벤트가 요거 딸랑 하나 있죠? 라고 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아마 내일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아마 공식 카페에서 이제 뭐 추석맞이 이벤트 뭐 이런 걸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좀 추석이면은 제작 이벤트 이런 거 좀 하면 어떨까요? 좀 파견 임무에서 뭐 토끼를 잡아다가 토끼 잡아갖고 뭐 강파를 만든다든지 참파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벤트 지난번에 했었던 제작 이벤트들을 좀 끌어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내일 뭐 이벤트 공지를 좀 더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조금 괜찮은 이벤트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추석은 못 참지.